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십사일 캡콤의 바이오하자드 알이 포가 출시했습니다. 오늘부로 나 듀리는 캡콤에 대한 지지를 철회하겠습니다. 이 순간부터 나는 캡콤과 한 몸으로 일체가 됨을 선언합니다. 고로 캡콤에 대한 공격은 바로 나에 대한 공격이다. 바이오하자드 사 리메이크는요, 현재 스팀평가 만 이천여 개가 구십육 퍼센트 압도적으로 긍정적이고요. 메타스코어 구십삼 점을 받았습니다. 평론가들에게서나 일반 게이머들에게서나 이천이십삼 년 꼭 플레이해봐야 되는 게임으로 등극을 했네요. 이는 점수와 스팀평가 수치로는 현재까지 올해 최고의 게임이 등장했다고 봐야죠. 과연 바이오하자드 사 리메이크 어떤 점이 재밌는지 함께 알아보러 가시죠. 명작은 그 전개와 결말을 알고서도 우리를 다시 찾게 만듭니다. 이천오 년 출시했던 바이오하자드 사의 리메이크 버전은요, 명작의 화려한 귀환을 알렸네요. 유괴된 대통령의 딸을 구하기 위해서 특수요원으로 한 마을에 잠입을 하면서 벌어지는 이야기를 다룬 게임인데요. 광기에 휩싸인 마을에서 대통령 딸 애슐리를 무사히 구출해야 되는 공포 액션 게임이에요. 바이오하자드 사 리메이크가 재밌는 이유 첫 번째, 원작을 충실하게 재현하면서도 현대적으로 개선을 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스토리 라인, 등장인물들, 플레이 방식 등은 원작의 고증을 충실히 살리면서 우리 바이오하자드 흥선 대원군들 있죠. 고집불통 올드 게이머들도 만족을 시켰다. 그분들도 음, 이 정도면은 괜찮군, 예, 괜찮게 리메이크했군 하면서 만족을 시키고, 이제 군데군데 아쉬웠던 부분들이나 아 조금 요즘 트렌드랑 안 맞는다, 뭔가 요즘 같은 시대에 플레이하기에는 어색하다 싶은 분들은요, 귀신같이 개선을 해놨습니다. 이러면서 새롭게 바이오하자드 사에 입문하는 new 게이머들까지도 즐겁게 해주었다. 또 올드 게이머, new 게이머 모두를 만족시키는 게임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중에서 가장 히트인 개선점이 바로 등장인물들의 매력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일단 주인공 레온과 함께 동행하는 동료의 매력이 늘었는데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인물이자 게임의 목표이기도 한 애슐리의 경우 어, 매력 터지게 바뀌었습니다. 원작에서와 같이 레온이 지켜야 하는 짐짝 포지션이에요. 그래서 원래 이런 짐짝 포지션들은 매력적으로 만들기가 힘들죠. 그래서 왜냐면은 보통은 플레이어에게 시련을 주고 어, 힘들게 만드는 존재들이기 때문에 다들 진짜 캐릭터는 안 좋아하는데, 바이오하자드 사 리메이크에서의 애슐리는요, 매력적인 짐짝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철없고 방해되고 짜증을 유발하는 애송이 캐릭터에서 지금도 변함없는 짐짝이긴 하지만 어느 정도 높은 곳 정도는 예, 이제는 스스로 내려오고요. 마치 바이오쇼크 인피니트의 엘리자베스가 생각날 정도로 적절한 전투에서의 도움과 비전투일 때도 예, 분위기 전환과 함께 생존이라는 공동의 목표를 둔 생사고락을 함께하는 동료라는 컨셉이 확실하게 개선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무엇보다도요, 레온이 위기에 빠졌을 때는 혈혈단신으로 위험에 맞서 용기 있게 나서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하면서 원작의 짜증 유발 캐릭터를 매력적이고 한 배를 탄 동료라는 컨셉으로 잘 리메이크했어요. 그래서 포지션은 똑같지만 짜증 유발해서 매력 뿜뿜 캐릭터가 되는 거는 아, 진짜 개발진 손에 달렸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물론 이쁘기도 하고요. 그래서 제가 리뷰 영상에서는 애슐리만 가지고 이야기를 했지만요. 뭐 애슐리와 더불어서 사 리메이크의 조연들이나 등장인물들, 동료들 매력적이고 실제 게임에서나 전투에서나 큰 도움을 주기도 하고요. 네, 주인공 레온과 함께 생사고락을 함께하는 진정한 동료, 네, 함께하는 게 즐거운 동료들이 나왔습니다. 이거 하나만으로도 리메이크 정말 잘했다. 그래서 바이오하자드 빌리지가 악역들을 잘 뽑았다면은 이번 바하 사 리메이크는 주인공과 조연 캐릭터를 잘 뽑은 느낌, 예, 매력적인 캐릭터들, 동료들이 좋았다. 두 번째 재밌는 이유, 액션입니다. 그래서 호러 액션 게임의 시작과도 같았던 게임인데 이 리메이크에서도 너무나 멋진 액션으로 우리에게 다가왔네요. 그러니까 가장 큰 장점은 체술인데요. 총을 쏘는 슈팅에만 의존하는 호러 슈팅 액션이 아니라 머리 등을 사격을 통해서 적절하게 적에게 경직을 먹였다면 얼른 근접해서 체술을 걸어버릴 수가 있습니다. 이 때문에 적과 너무 먼 거리에서 교전을 한다면요, 오히려 체술을 사용하지 못하기 때문에 총알을 낭비하게 되는 불리한 상황이 생기죠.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면서 교전하다가 적이 경직에 걸린다면 얼른 붙어서 체술로 데미지를 넣는 게 효과적이고 경제적인데, 이 때문에 바이오하자드 사는 다이나믹하고 짜릿한 액션 게임이라고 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거기다가 나이프 액션 역시 중요하게 바뀌었고요. 패링 시스템도 중요하기 때문에 무작정 거리를 벌린 채 총만 쏘면 더욱 안되겠죠. 적절한 근접 액션을 통해서 총알도 아끼고 재미도 챙겨야 되는 액션 게임이다. 하지만요, 단점이랄지 특징이랄지 바이오하자드 사의 적들은요, 매우 무더기로 나올 때가 많습니다. 예를 들면은 미쳐버린 마을 주민들이 우르르 몰려 나오는데요. 아, 이 때문에 여러분들은 아, 이 게임 조금 어려운데, 혹은 이거 조금 불합리하게 적들의 수가 많은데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거기다가 적들의 무빙 역시도 취권 무빙이기 때문에 내 총알을 너무나 쉽게 피해버립니다. 이 때문에 여러분은 다대일 전투에 익숙해져야만 하는데요. 적들이 날리는 원거리 무기는 피하거나 패링으로 쳐내기도 하고, 적이 들고 있는 다이너마이트를 쏴서 폭발시킬 수도 있고, 혹은요, 적절한 지형지물을 이용해야 됩니다. 예를 들면은 적이 설치해놓은 폭발형 함정을 해제한 뒤에 벽에 남아있는 폭탄으로 유인해서 한꺼번에 처리할 수도 있는 기지를 발휘해야 한다. 쉴 새 없이 뛰고 지형지물을 이용하고 적의 폭발물을 이용하기도 하고, 바이오하자드 사의 전투는요, 다이나믹하고 짜릿하지만 사람에 따라서는 무수히 몰려오는 적들 때문에 어렵거나 불합리하게 느껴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여기가 바이오하자드 사의 호불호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누군가에게는 짜릿하고 다이나믹한 액션 게임이지만 누군가에게는 불합리하고 어렵고 열받기만 하는 액션 게임이 될 수도 있겠네요. 세 번째 재미있는 이유, 다양하고 풍부한 콘텐츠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전투를 이야기했잖아요. 아니 이거 엄연히 공포 장르의 게임인데 너무 액션 몰빵 아니냐. 그래서 원작처럼 액션의 비중이 매우 높은 게임인 건 맞지만요, 호러 게임으로서의 콘텐츠도 잊지 않고 챙겨뒀습니다. 예를 들어서 애슐리 단독 파트의 경우는 강력한 레온을 우리가 플레이할 때는 뭐 샷건을 쏘거나 그냥 뒤돌려차기로 적들을 후려버릴 수 있기 때문에 대응할 수 있다는 점에서 적들이 그렇게 무섭진 않은데요. 아무 무기도 없는 애슐리로 플레이할 때는 쫄깃한 공포 장르를 날것으로 즐길 수가 있습니다. 호러 장르도 잊지 않고 챙겨뒀어요. 이처럼 바이오하자드 사 리메이크는 액션이 빵빵하고요. 공포 장르도 충분하고요. 미니게임도 있고 게임의 볼륨 역시도 넉넉하고 다회차 요소도 있고요. 네, 보스들마저도 정말 다채로운 보스들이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별의별 전투 컨셉과 기믹을 활용해서 보스전을 즐길 수도 있습니다. 거기에 바이오하자드의 핵심 중 하나인 제가 좋아하는 메트로베니아 장르도 잘 살렸다. 광기에 빠진 마을을 호숫가를 중심으로 마치 조그마한 semi open world처럼 탐험을 하면서 열쇠를 찾아오고 가지 못하던 지역을 해금하기도 하고 사이드 퀘스트를 수행하거나 누군가의 처치 의뢰를 받아서 강적을 처리하러 떠나기도 하고요. 돌아와서 보상을 챙길 수도 있습니다. 바이오하자드 시리즈는 늘 그렇듯 보상받는 재미도 쏠쏠하죠. 왜냐면은 살 수 있는 좋은 아이템도 많고 신기한 아이템도 많다. 바이오하자드 사 리메이크는요, 즐길 거리가 풍성한 잔치입니다. 그래서 우리 플레이 타임에 예민하신 분들 있죠. 이거 <laughs> 플레이 타임 몇 시간이냐, 즐길 거리가 충분하냐 예민하신 분들 있는데 어, 바이오하자드 사 리메이크는 충분합니다. 여기까지 바이오하자드 사 리메이크 리뷰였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은 정말 재밌는 게임들이 많이 나왔고 앞으로도 많이 나올 거라는 점에서 기대가 많이 되네요. 총평에서 한마디만 하자면 바이오하자드 사 리메이크 강추입니다. 공포 게임이 괜찮으시다면은 올해 꼭 플레이 해봐야 될 머스트 플레이 게임이 아닌가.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게임, 더 흥미로운 소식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